안녕하세요. 네, 북리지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있는 이 쓰리디 스캐너 하나를 리뷰해 보고자 합니다. 쓰리디 프린팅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에스티엘 모델링 파일을 얻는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첫째는 싱기버스와 같은 공유 사이트로부터 다운로드 받는 방법, 두 번째로는 직접 필요한 것을 모델링하는 방법, 세 번째가 바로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 스캐닝해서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를 처음 구입해서 싱기버스나 프린터블스에 올라와 있는 것을 다운로드해서 출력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 신기하고 막 재밌고 그런데 그 허니문 시기는 그리 오래가지 못하죠. 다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때 모델링을 직접 하게 되면 새롭게 쓰리디 프린터의 활용과 재미가 솔솔 붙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게 쓰리디 프린터의 참 묘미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 스캐닝을 쓰리디 프린터에 활용하게 되면 이전과는 또 다른 쓰리디 프린팅 세상을 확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할 제품은 쓰리디 스캐너 메이커들 중 아인스캔 시리즈로 많이 알려진 샤이닝 쓰리디의 입문용 스캐너인 아인스타라고 하는 제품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이 리뷰는 샤이닝 쓰리디로부터 제품을 제공받아 제작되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전에 저는 쓰리디 스캐너를 이용해 차량 맞춤형 컵홀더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스캔 데이터를 기반으로 모델링을 했지만 그때는 스캔 치수가 정확히 맞질 않아서 모델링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억 때문에 과연 이 스캐너는 얼마나 정확하게 표현해 줄까 궁금했는데요. 일단 저는 이곳에 있는 서현아주님께서 모델링한 에스티 태권브이를 기존 스캐너 그리고 아인스타를 이용해 각각 스캐닝을 한 다음에 스캔 결과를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기존 스캐너를 가지고 스카넥이라고 하는 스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진행해 줬는데 이 프로그램 성능이 좋아서인지 스캔 간편성 면에서는 기존 스캐너가 훨씬 좀 편했습니다. 반면에 아인스타는 전용 스캐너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은 별도로 공부를 좀 하고 스캔을 해야 했습니다. 그냥 바로 열어서 진행해 보려고 했더니 계속 스캔 위치를 못 잡고 그래서 처음에는 뭐 이런 <laughs> 쓰레기가 있나 하는 오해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용 방법을 좀 익히고 제대로 스캐닝을 하게 된 결과 이와 같이 깔끔하게 색깔까지 입힌 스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각 스캔 데이터를 출력을 해줬습니다. 결과는 이렇게 나왔는데요. 기존 스캐너로는 느낌은 태권브이지만 디테일한 부분이 대부분 뭉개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인스타를 이용한 스캔 결과물을 보면 태권브이 뿔이라든지 주먹 부분의 요철도 제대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각진 부분의 표현이 너무 잘 표현된 걸 보며 놀랐는데요. 이거 보면서 정말 기가 막히다 싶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스캐너는 그냥 장난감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측정해 보았습니다. 스캔 결과물이 원본보다 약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작게 나왔는데요. 다른 출력 부위도 대부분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작게 결과물이 나옴을 확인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진행한 스캔 결과는 해상도 세팅에서 모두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진행해 줬는데 최대 영 점 이 밀리미터 해상도까지 설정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는 최대 해상도로도 측정해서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전에 출력해두었던 비너스를 스캔해서 출력도 해봤는데요. 언뜻 보면 어떤 게 원본이고 스캔본인지 처음에는 좀 헷갈렸는데요. 여러분은 구분되십니까? 그런데 자세히 확대해서 보면요, 확실히 해상도라는 부분이 있다 보니 스캔 결과물의 디테일 부분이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취미 영역에서 활용하시에는 이 정도만으로도 꽤 괜찮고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상반신 모습도 스캐닝을 했는데요. 얼굴의 표정, 머리카락 등이 자연스럽게 잘 표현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부모님을 비롯해 주변 어르신의 모습을 스캐닝해서 선물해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선물 받으시면 어떨 것 같으세요? 간단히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인스타를 이용해서 휴대용 진공청소기를 스캐닝해 보았습니다. 일단 스캔 과정에서 예상했던 바와 같이 앞부분의 투명한 부분의 스캔은 잘 되질 않았습니다. 이 점은 빛을 이용하는 비접촉식 스캐너가 갖는 동일한 특징일 텐데요. 적외선과 엘이디 백색광을 이용하는 방식이다 보니 투과되거나 반사되는 물체의 스캔은 불가능했습니다. 대신에 투명하지 않은 물체의 노즐 부분은 잘 표현이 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투명하거나 반사되는 걸 스캔하기 위해서는 표면에 불투명 라카를 뿌린 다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 스캔 데이터를 가지고 진공청소기를 세워둘 수 있는 스탠드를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퓨전 삼백육십을 이용해 아주 간단히 외곽 형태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이 결과를 meshmixer로 불러오고 스캐닝 결과와 얼라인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빼기 기능을 이용해주면 정확히 딱 맞아떨어지는 구멍이 생깁니다. 이제 이 결과를 저장해 출력을 해줘 보았습니다. 출력물 정말 아주 심플하죠? 그리고 나온 출력물을 꼽아보는데 아, 아차, 크기 오차가 있는 걸 감안해 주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끼움을 위한 공차도 필요할 텐데요. 저는 슬라이서의 구멍 수평 확장 기능의 설정값을 영 점 이 밀리미터로 주고 다시 출력해 보았습니다. 내부 구멍이 영 점 사 밀리미터 가량 넓어지겠죠? 그리고 출력을 끝내고 다시 결합을 해보았는데 이제 딱 맞습니다. 너무 딱 맞아서 뺄 때 뽕 소리가 날 정도였습니다. 다음에는 이거 외에도 좀 더 복잡한 형태를 스캐닝에 도전해 볼까 합니다. 이제 이 제품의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꺼내면 만듦새가 아주 좋아 보이는 가방이 하나 나옵니다. 어디인가 들고 이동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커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 마커 스티커는 형태가 단순하거나 위치별 형태 특징이 안 보이는 물체 스캔을 할 때 유용합니다. 그리고 극세사천 전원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방을 열어보면 스캐너를 비롯해 각 케이블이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깔끔한 모습에서 첫인상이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측면 지퍼를 열어보면 거기에 calibration을 위한 판이 들어있습니다. Shining 쓰리디의 엔지니어 말에 따르면 이, 삼 주에 한 번 정도씩은 calibration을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마커가 붙어있는 면은 렌즈 위치 정확도를 calibration하는 용도이고, 반대쪽 아무것도 없는 하얀색 판은 white balance calibration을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가방을 멜 때 필요한 스트랩이 있고, 바깥쪽에 있는 지퍼를 한 번 더 열면 거기에는 마커가 또 들어있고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이 설명서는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사용 방법은 아인스타 홈페이지에 있는 한글 설명서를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기 본체가 있는데 다소 묵직합니다. 무게를 재어보니 육백 그램이 되더군요. 본체는 실리콘 커버로 쌓여 있는데 그립감과 혹시 모를 충격에 대비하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커버를 벗기고 나면 스탠드에 고정식으로 세워둘 수 있는 연결 나사가 있습니다. 기본으론 handheld 방식이지만 작은 물체 스캔할 때는 턴테이블과 함께 고정식으로 세워두고 사용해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파워 공급과 피씨와의 통신을 위한 케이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아인스타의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첫째로 섬세한 형태 표현력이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수천만 원이나 억대에 달하는 산업용 쓰리디 스캐너들과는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기존에 쓰던 kinetic 센서를 이용한 방식보다는 훨씬 더 우수한 형태 표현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존 제품이 아이알 센서 하나, 그리고 알지비 칼라를 확인하는 센서 하나, 이렇게 두 개만으로 스캔했다면 아인스타는 아이알 센서가 양쪽 두 개로 장착되어 있어 스캔 능력이 보다 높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치 사람의 두 눈으로 세상을 봐야 입체를 잘 파악할 수 있듯이 말이죠. 그리고 센터에 있는 색깔을 detect하는 카메라도 화이트 밸런스로 calibration을 하는 등 결과물에서 볼 수 있듯이 색깔에 대한 재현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물론 에프디엠 쓰리디 프린팅의 표준 포맷인 에스티엘 파일은 색깔을 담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긴 하지만 피엘와이 형식으로 내보내서 PolyJet이나 BindingJet 등의 컬러로 출력하는 프린터에서는 매우 유용하게 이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멀티버스 내에서 물품으로 올려놓고 사용하는 목적으로 스캐닝할 때 이런 색재현력이 중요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기존보다 나은 치수 정확도입니다. 날카로운 모서리 등을 잘 스캐닝해주기 때문이기도 할 텐데요. 스캐닝한 결과를 갖고 공차 부분만 감안한다면 취미 영역에서 제품의 케이스를 만든다거나 할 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셋째로는 탁월한 얼라인 기능입니다. 기존 제품에서는 세워둔 상태로 스캐닝을 시작했다면 그 상태에서 스캔을 완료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음영진 곳이나 바닥에 둔 부분은 표현이 잘 안 될 때가 많았는데요.
아인스타는 엎어놓고 스캐닝을 한 다음 반대로 뒤집어서 스캔하고 이렇게 스캔한 두 개 혹은 복수개를 가져와 얼라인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결합해 줍니다. 처음에는 이 기능을 몰랐다가 알게 되었을 때는 정말 놀랐는데요. 사각이나 음영 없이 스캐닝 가능하겠다 싶었습니다. 이제 단점을 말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제가 사용하는 환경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아인스타 스캔의 소프트웨어가 맥 버전이 없습니다. 저는 맥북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치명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있는 이 천안 주변에 피씨를 갖고 계신 분에게 도움을 청해서 잠시 피씨를 빌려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 공주대학교 기계과의 김우대 교수님, 그리고 쓰리디 프린팅 선우기의 황선훈 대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맥 사용자도 많이 늘었는데 맥 소프트웨어가 지원되지 않는 점은 무척 당황스럽고 피씨를 빌려 쓰면서 하다 보니 보다 다양한 테스트를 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고사양의 피씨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건 상대적일 수도 있을 텐데요. 소위 말해서 gaming 피씨라고 하죠. 씨피유와 그래픽 성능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컴퓨터를 이미 갖고 계신 분, 그런 분들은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맥북 외에 집과 사무실의 문서 작업용 그리고 웹서핑용의 목적으로 인텔 아이 파이브 컴퓨터를 갖고 있는데요. 이 아인스타를 사용하기에는 그 사양이 택도 없었습니다. Calibration 단계에서부터 오류가 발생하더군요. 그래서 지인 찬스를 써야 했던 것인데요. 아인스타의 recommend 사양으로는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이상의 씨피유와 엔비디아 지티엑스 천육십 이상의 그래픽카드, 그리고 램은 삼십이 기가 이상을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이 점은 고해상도 스캔을 실시간으로 처리하는 기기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것으로 생각은 합니다. 실제로 kinetic 방식의 기존 갖고 있던 스캐너로 만든 태권브이의 에스티엘 파일은 일 점 오 메가밖에 안 되었는데요. 아인스타로 스캔한 것은 무려 이십사 메가, 열여섯 배나 차이를 보였습니다. 더 섬세하고 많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해는 합니다만, 하지만 갖고 있는 컴퓨터 사양이 떨어진다면 피씨도 추가로 구입해야 하는 부담이 생긴다는 점 언급드립니다. 세 번째 단점은요, 사용 방법이 직관적이지 못했습니다. 물론 교육을 조금 받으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지만 그렇지 못한 상태에서 피씨를 빌려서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처음 프로그램을 마주했는데 초기 세팅 설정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당황스러웠습니다. 실제로 스캐닝이 계속 안되고 위치를 잡지 못한다는 경고음이 무한으로 뜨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 쓰레기인가 하고 오해를 했었던 것이죠. 이 제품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각 설정 단계에 대해서 한 번은 교육을 제대로 받을 필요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된 몇 가지를 공유해 보자면요. 첫 번째로 태권브이 정도의 사이즈를 저는 소형 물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소형 물체를 두고 스캔을 하니 계속 위치를 벗어났다고 혹은 너무 멀다, 너무 가깝다 뜨면서 스캔 반경이 너무 좁게 형성되어 스캔을 거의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 크기는 소형이 아닌 중대형으로 해야만 원활하게 스캐닝이 가능하더군요. 두 번째로 팁 하나를 말씀드리면 턴테이블을 이용해주면 스캔이 편해집니다. 이때는 턴테이블에 마커를 부착하게 되면 손으로 슬쩍슬쩍 돌려주면서 스캐닝을 해줄 수 있어서 정말 편했습니다. 제가 사용한 건 아주 저렴한 운동기구인데요. 이럴 때 쓰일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셋째로 스캐닝하고 나서 결과물의 지저분한 부분을 없애야 하는데 이때 마우스로 그냥 선택하면 선택이 안 됩니다. 이건 어디에도 나와있지 않아서 헤맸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키보드의 Shift 키를 누른 채로 선택을 하니 잘 되었습니다. 넷째로는 처음에는 검정색 부분이 스캐닝이 안 돼서 당황했습니다. 아, 검정색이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얘가 반사를 못해서 인식을 못하나? 라고 했는데 이때 밝기를 바꿔주면 스캔이 잘 되었습니다. 밝기 조절은 소프트웨어에서도 가능하지만 매뉴얼에서는 위아래 버튼을 누르면서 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냥 누르면 밝기 조절이 아니라 확대 축소가 됩니다. 밝기 조절을 위해서는 실행 버튼을 따닥 두 번 연속 클릭해야만 위아래 버튼이 밝기 조절로 바뀌게 됩니다. 스캔 과정 중에서 이렇게 바뀌게 된 걸 가지고 변경시켜 가면서 하면 좀 편하게 스캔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몇 가지 말씀드렸던 내용은 홈페이지 설명서에도 잘 나와있지 않던 내용인데요. 기존의 아인스캔 제품군을 사용해 보셨던 분은 아마도 익숙한 인터페이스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제품으로 처음 입문하신 분에게는 제대로 된 설명이나 사용 방법 안내가 잘 안 되어 있다는 점이 제가 느끼기에는 단점으로 꼽아봤습니다. 자, 이제까지 제가 세 차례 정도 피씨 대여를 통해서 테스트를 해본 결과를 말씀드려 봤는데요. 제가 노트북이 있다면 야외로 나가서 야외 스캐닝 결과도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향후에 노트북 임대를 하거나 하게 되면 진행해보고 결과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총평을 말씀드려보자면 아주 저렴하진 않지만 입문용 스캐너로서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이는 스캐너 라고 생각합니다. 아인스타 공홈에서는 구백오십구 달러에 올라와 있습니다. 국내에 대리점 업체가 여러 곳 있다고 하는데요. 쓰리디 프린터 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알려진 덕유항공에서 이 제품을 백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겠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리뷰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북리지였습니다.